순복이! 순복이! 그만 좀 뜯어요, 풀 좀. 어? 순복 선생. 순복 선생. 순복 선생. 그만 좀 뜯어요, 순복 선생. 온 동네 풀 다 뜯으려고 그러냐니. 재촉이냐, 순복이. 목줄을 갖고 왔었어야 됐는데, 아이고, 이럴 줄 알았으면. 이 엄마 복순이도 어, 산책 시켜줘야 되는데 이걸로 어떻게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, 산책을 아까 되게 하고 싶어 하더만 둘 다 어떻게 그냥 갈 수가 없으니. 순복 선생.